오늘 우리가 같이 볼 말씀은 시편 육십 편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를 내버리시고 흩으시고 우리에게 노하셨으나 이제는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주님께서 땅을 흔드시고 갈라지게 하셨으니 이제는 그 갈라지고 깨어진 틈을 메워 주시어서 땅이 요동치 않게 해 주십시오. 주님께서 주님의 백성에게 곤란을 겪게 하시고 포도주를 먹여 비틀거리게 하셨습니다. 활을 쏘는 자들에게서 피하여 도망치도록 깃발을 세워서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을 인도해 주십시오. 셀라. 주님의 오른손을 내미셔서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을 구원하여 주십시오. 우리에게 응답하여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성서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크게 기뻐하면서 뛰어놀겠다. 내가 세겜을 나누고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겠다. 길르앗도 나의 것이요 므낫세도 나의 것이다. 에브라임은 내 머리에 쓰는 투구요 유다는 나의 통치 지팡이이다. 그러나 모압은 나의 세숫대야로 삼고 에돔에는 나의 신을 벗어 던져 그것이 나의 소유임을 밝히겠다. 내가 블레셋을 격파하고 승전가를 부르겠다. 누가 나를 견고한 성으로 데리고 가며 누가 나를 에돔까지 인도합니까? 하나님, 우리를 정말로 내버리신 것입니까? 주님께서 우리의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않으시렵니까? 사람의 도움이 헛되니 어서 우리를 도우셔서 원수들을 물리쳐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우리는 승리를 얻을 것이다. 그가 우리의 원수들을 짓밟을 것이다. 아멘. 오늘 시편은 어, 보통 이 시편을 설명할 때 이제 앞에 붙어 있는 것들에 대한 것들 보면서 보면 이런 거죠. 어, 다윗이 지혜로운 말을 하려고 든 거예요. 음, 사람들에게 가르, 가르침을 좀 주기도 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방편, 하나님을 어떻게 의지해야 되는가, 왜 의지해야 되는가를 찾는 그런 상황. 그런데 그렇게 시작을 했던 이 시편이 어, 그리고 그 다윗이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그때에 쓰여진 그런 시편입니다. 어, 그래서 시작을 이렇게 하십니다. 어, 주님이 흩으셨습니다. 그러니 어서 빨리 어, 이 흩으신 백성을 회복시켜 주십시오. 죄송합니다. 방송이 잠깐 끊어졌었네요. 네, 계속하면 어, 주님이 이 절에는 이어서 주님이 땅을 흔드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그 흔듦, 지진을 말하겠죠. 지진 가운데 제대로 설 수 없으니 쓰러질 수밖에 없죠. 근데 그때 우리가 요동치 않도록 주님께서 어, 회복해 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요동치 않게 해달라고 그렇게 간구하면서 시작을 합니다. 음, 오늘은 음, 개인적인 고백들을 좀 하려고 합니다. 시편 묵상을 처음 시작할 때 어, 이런저런 마음들이 생겼지만 어, 일단은 초기에는 어쩔 수 없이 해석을 하겠지만, 처음 가졌던 마음은 초기에는 어쩔 수 없이 해석을 좀 하겠지만 조금 지나면 어, 개인적인 이야기들, 제가 살면서 이렇게 저렇게 누리는 이야기들이 많이 누-, 묻어나는 말을 좀 그런, 어, 말씀 묵상을 좀 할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긴 했었습니다. 그런데, 에, 그게 참 여의치가 않아서 잘 못하고 있던 것도 사실인데, 어, 또 오늘 시편 육십 편을 보면서 아, 오늘 정도는 좀 해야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오늘 시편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윗이 지혜로운 말을 하기 위해 준비했던 그런 상황이고 그런 말들이었지만 결국 나중에는, 어, 결말 부분, 그 중반을 거쳐서 결말 부분을 좀 가게 되면 다윗이 처해 있는 상황에 대한 고통스러운 이야기들과 고백들을 같이 나누고 이야기합니다. 그런 중에 음, 보여주는 특징이 있는데, 이 육십 편은 분명히 지혜를 말하는 그런 시편이지만 탄원시의 어, 전형적인 형태도 같이 취하는 그런 시편이거든요. 제가 이 구구절절한 말씀을 드리는 건 시편의 제일 많은 분량을, 시편 백오십 편 중에 제일 많은 분량을 차지하는 게 탄원시라는 겁니다. 탄원시는 어찌 보면 각자 상황과 내용들을 좀 자세히 보면 다르긴 하지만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들은 참 많이 비슷하고 유사한 부분들을 많이 갖습니다. 아, 그러면 이런 상황들 속에서, 어, 고백할 수 있겠다.
음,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시편의 백오십 편 가운데 탄원시가 가장 많은 분량을 차지하고 있는 모습들을 좀 보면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요소들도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불교에서 인생을 논할 때 보통 고해라고 이야기합니다. 고해가 이제 한자어인데 이걸 우리말로 풀, 풀면 고통의 바다? 인생이 우리에겐 고통의 바다와도 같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 같은데, 에, 실제로 우리가 누리는 삶의 많은 영역들은, 부분들은 고통으로 점철되어지는 많은 삶의 영향, 영역들을 살아갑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이전의 삶이 고통스러운 건 우리가 교회 안에 있으니까 그러려니 하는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주로 고백하고 난 이후의 삶도 고통과 아픔의 이야기가 연속되어진다고 한다면 우리는 당황스럽기도 할 거고 내가 믿는 것이 맞은, 맞는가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다윗이 끊임없이 탄원시를 음, 쓰면서 하나님께 간구하고 하나님께 구원을 요구하는 모습들은 어찌 보면 우리를 위로해주는 그런 시편일 수도 있습니다. 음, 저희 이야기를 하겠다고 했으니까 시편 묵상을 시작할 때쯤에 물론, 어, 저희 교회 상, 뭐 다른 것들도 있긴 하지만 저희 교회 상황이 어땠냐면, 음, 작은 교회, 저희 교회는 작은 교회죠. 근데 작은 교회 한 명 한 명이 다 중심 코어고 중심적인 아주 핵심 멤버들이죠. 그런데, 음, 이 시편 묵상을 시작할 때쯤에, 어, 저희 교회 두 분의 권사님이, 어, 교회를 떠나시기로 하셨어요. 여러 우여곡절들이 있긴 있었지만, 음, 그런 상황들이었었어요. 그리고 코로나 상황 때문에 교회 안에서 드리는 예배가 어려워진 상황이었고요. 어, 그래서 그쯤에 시편 묵상을 시작하면서 제가 교회에서 유-, 있는 시간을 좀 많이 늘렸습니다. 음, 나름 생각은, 아, 이렇게 무너져가는 것처럼 보이는 교회일지라도 교회에서 끝까지, 어, 교회를 지키는 사람은 있어야겠구나. 그리고 그 사람은 당연히 목회자여야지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때로는, 음, 교회에서 잠을 잔 적도 꽤 있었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쯤에 음, 아시는 분들은 알고 뭐, 우리 교인들 중에서도 교인들은 대부분 모르시는 내용이긴 한데 그쯤에 음, 저희 아내가 유산을 음, 했어요. 두 번째 임신이었는데 또 유산을 하는 상황을 겪었지요. 음, 참 많이 힘들고 좀 어려웠던 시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래도 어떤 상황들을 정리하고 다시 좀 하면서 하는 마음, 그리고 주님께 좀 더 의지하고 싶은 마음, 교회를 위한 것들도 있긴 하지만, 그래서 교회에서 계속 쉬지 않고, 음, 핑계대지 않고 교회에 와서 새벽 예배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 느끼셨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새벽 예배는 저, 제가 혼자 이렇게 계속하고 있는 이유는 그쯤이었기 때문에 아내와 같이 교회에 와서 새벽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었습니다. 아내는 몸을 좀 추스려야 됐고 조금 더 많이 쉬어야 됐고 이랬기 때문에 이렇게 새벽 예배를 드리, 어떻게든지 교회에서 지키면서 했던 것이지요. 그래서 초기에 좀 보면 어, 뒷배경이 교회가 아니고 집이었던 상황이 한 번 있는데 그때는 이거였었죠. 그날도 다음날 새벽 예배를 위해서 어, 집에, 교회에서 잠을 자기 위해서 교회에 왔는데 교회에 전기가 안 들어오는 거죠. 뭐 그때도 상황을 설명했기 때문에 또 설명드리긴 그렇긴 하지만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어, 교회 전기가 나갔었고 전기를 어떻게 다시 살리고 이렇게 보다 보니까 교회가 침수가 되어지고 물이 새고 이런 상황들 음, 계속 겪었습니다. 그래도 뭐 전기가 들어오는 것 자체가 하나하나 감사하고 뭐 이런 물이 어디서 새는지 찾는 것, 음, 지금은 물론 물이 새는 것이 마르긴 했습니다. 음, 이런 것들도 음, 감사했어요. 그런데 또 아내가 지난주에, 저희 사모가 지난주에 담석 때문에 수술을 좀 했습니다. 어, 이런 상황들이 계속되어지는 것. 어찌 보면 그렇다고 제가 너무 힘들다 이런 거, 막 제가 세상에서 제일 힘들다, 우리 부부가 세상에서 제일 힘들다, 우리 교회가 세상에서 제일 힘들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아, 그런데 그 우리의 삶의 많은 부분들이 끊임없이 우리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어, 불교에서 말하는 고해, 고통의 바다를 건너고 있는 것 같은 삶, 음, 끝나지 않는 것 같은 그런 모습들 지금 올 한 해 그렇게 겪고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되게 묘한 것들을 발견하는 것 중에 하나는 그런 상황들 속에서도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포기로만 그리고 극단적으로 힘든 상황으로만 몰아가지 않으시는 상황들을 계속 끊임없이 목격하고 지금 그 상황 가운데 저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음, 좀 전에 말씀드렸던 그런 힘든 상황들만 계속되어졌다고 한다면 저희 부부는, 그리고 저는, 그리고 우리 교회는 아마 지금 어떻게든지 새벽 예배를 이렇게 드리려고 하는 것, 그리고 우리 교인들이 제대로 교회에 나오기 힘든 상황이지만 그래도 예배를 포기하지 않고, 신기한 건 이런 상황들 속에서 온라인으로 예배 드릴 수 있는 상황과 방법들을 찾게 해서, 어, 이렇게 드릴 수 있는 것도 정말 주의 은혜가 아닌가 싶을 정도입니다. 그리고, 음, 경제적으로도 많이 힘들 수 있는데 이런저런 많은 도움들, 그리고, 어, 저희 아내가 겪는 아픔과 고통의 이야기들 속에서 사람 주변에 있는 이들의 많은 도움과 주변에 있는 많은 기도들, 그렇게 하나하나씩 버티게 하시는 모습들도 저희는 계속 목격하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오늘 시편에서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이 이야기들, 아, 주님이 흩으셨다고, 주님이 땅을 흔드셨다고 말하는 부분들, 어찌 보면 우리 상황, 저희의 상황에 딱 맞닿아 있는 것도 같습니다. 근데 저희만 그러겠습니까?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선한 목자의 성도들의 삶의 이야기들, 혹은 아, 이렇게 저렇게 해서 이 영상을 같이 보고 있는 이들의 삶 가운데 그런 요소들이 어찌 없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다윗이 말하는, 바라고 기도하는 것처럼 주님이 결국은 회복시키셨고 주님이 결국은 요동치지 않도록 우리를 이끄셨습니다. 일단 저는, 저희 부부는, 저희 교회는 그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 가운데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윗은 십이 편의 십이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우리는 승리를 얻을 것이다. 그가 우리의 원수들을 짓밟을 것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런 것 같습니다. 다윗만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바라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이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 저희 가정은, 그리고 저는, 그리고 우리 선한 목자 교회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끄시는 것들을 기대하고 바라고 여기까지 서 있습니다. 아, 사실 지난주에 영상을 올렸다가 그냥 이전 비공개로 전환한, 음, 묵상에는 하나님께서 또 어디까지 버텨봐, 버텨보는지 보자 하고서 막 공을, 돌멩이를 던지시는 것 같다고 표현을 하기도 했었었는데 정말 그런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런데 저희들에겐 방법이 없습니다. 저에게는 방법이 없습니다. 주님을 의지하는 거 말고는. 근데 또 그렇게 하고 있으면 주님이 또 그렇게 하루하루 살아가게 하시고 그 상황 가운데도 때로는 원망스러운 마음이 들 수도 있을 텐데 또 한편에서 희망을 보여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 선한 목적의 성도들의 삶 가운데 참 많이 힘들고 어려운 삶의 순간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 우리를 그렇게 이끄신, 저희, 저희를 그렇게 이끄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선한 목적의 성도들의 삶에서도 그렇게 고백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결국을, 결국은 회복시키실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셔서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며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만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의 은혜가 우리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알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셔서 우리의 모든 삶과 우리의 모든 능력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옴을 하나님 우리가 알게 하시고 결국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키시며 우리를 당신의 사랑으로 음, 이끌어주고 계심을 하나님 우리가 알 수 있도록, 우리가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가 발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도 우리 선한 목자 교회 성도들 하나님께서 그렇게 지켜주시고 이끌어 주시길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